코스트코에 그냥 구경만 하러 갔다가 결국 박스채로 들고 나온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처음엔 이 정도면 하나쯤 괜찮지 하고 담았는데 막상 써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일명 코스트코 중독템이죠. 겉보기엔 평범해 보여도 한번 써보면 몇 달은 재구매하게 만든다는 중독템들, 오늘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딱 열 가지만 선별해 봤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야근이 많아지면서 목, 어깨, 손목까지 뻐근하고 뭉친 게 계속 불편하더라고요. 일반 파스를 붙이면 금방 뜨거워져서 오래 붙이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효과도 잘 못 느끼겠고요. 그러던 중 예전에 일본 여행 갈 때마다 챙겨오던 동전 파스가 떠올랐는데요. 놀랍게도 코스트코에 딱 진열돼 있는 거예요. 망설임 틈도 없이 바로 들고 왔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독특한 점은 바로 파스 자체에 있어요. 일반적인 붙이는 파스가 아니라 자석이 붙어있는 파스입니다. 자석이 왜 들어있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자석에서 나오는 미세한 자기 에너지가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을 촉진해 붙인 부위의 뭉침을 풀어준다고 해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결림 완화와 혈액순환 개선을 돕는 의료기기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 뭉치거나 결리는 부위를 손가락으로 눌러보며 포인트를 찾고 그 위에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일반 파스처럼 뜨거워지지 않아서 이게 효과가 있을까 싶을 수도 있는데요. 이 제품은 몇 시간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붙이면 삼 일에서 최대 오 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붙이고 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결리던 부위가 한결 편해져 있는 걸 느끼게 됩니다. 집에 반찬이 없어도 밥 한 공기 뚝딱 해치울 수 있는 메뉴, 바로 김이죠. 그동안 여러 브랜드의 김을 먹어봤지만 한번 맛보면 무조건 대량으로 사게 되는 김이 있습니다. 바로 코스트코 커클랜드 구운 재래김이에요. 봉지를 열어보면 김이 빼곡하게 들어있는데요. 한 장만 쏙 꺼내기가 정말 쉽지 않을 정도예요. 밥에 싸서 먹으면 고소하고 짭조름해서 다른 반찬 없이 커클랜드 구운 재래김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공기 뚝딱! 특히 김만 먹었는데도 짜지도 않고 그렇다고 싱겁지도 않은 딱 정갈한 맛이 느껴지는데요. 그래서 코스트코 갈 때마다 두세 봉지는 꼭 챙겨오는 제품입니다. 코스트코의 핫 아이템 중에서도 손꼽히는 인기 제품, 한번 먹어보면 다음엔 꼭 대량으로 쟁이게 된다는 중독템이 있어요. 바로 통새우 완탕입니다. 한 박스에는 통새우 만두 열두 개와 스프 두 개가 들어있어 두 번으로 나눠서 먹을 수 있는데요. 조리 방법도 간단해서 집에서는 물론 캠핑 갈 때 챙겨가기에도 딱 좋더라고요. 먹어보면 깔끔한 치킨 스톡 베이스 국물에 참기름 향이 확 퍼지는 고소한 통새우 만두까지 조합이 정말 훌륭해서 계속 생각나는 맛이에요. 여름철 회사에서 가장 필요한 아이템, 바로 탁상용 무선 선풍기예요. 쇼핑몰에서는 한 개에 사만 오천구백 원이던 제품이 코스트코에서는 두 개에 육만 팔천구백 원, 한 개당 삼만 사천사백오십 원꼴이라 가성비가 정말 훌륭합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루메나 프리미엄 무선 선풍기예요. 작지만 강력한 오엽 블레이드로 시원한 바람을 쐴 수 있고 사 단계 풍량 조절이 가능해서 원하는 바람 세기로 조절할 수 있어요. 게다가 완충 시 최대 이십 시간 사용 가능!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해 소음도 거의 없어 업무 집중도는 높이고 더위는 확 줄여줍니다. 여름철 책상위 필수템 of 필수템, 이 제품 하나면 올여름 무난하게 날 수 있어요. 코스트코 조리식품 중 폭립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요즘은 코스트코 폭립보다 이 제품을 더 많이 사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바로 애슐리 시그니처 바베큐 폭립입니다. 박스 안에 두 봉지가 들어있고 냉동 제품이라 해동한 뒤 에어프라이어나 전자레인지에 간편하게 조리하면 끝이에요. 한 봉지에 팔백 그램으로 양도 넉넉한 편인데요. 뼈 무게를 감안하더라도 고기 두께와 크기가 꽤 실해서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충분하더라고요. 특히 함께 들어있는 할라피뇨 딥 체다 소스와 같이 먹으면 이건 뭐 입안에서 파티가 열립니다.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코스트코의 대란템, 바로 스모어 오감 멜로입니다. 바삭한 쿠키 위에 부드럽고 쫀득한 마시멜로가 올라간 절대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인데요. 가격은 만 구백팔십 원. 너무 맛있었던 나머지 한 봉지로는 금방 바닥나더라고요. 그냥 먹으면 마시멜로가 마치 머랭을 연상시키듯 부드럽고 크리스피한 식감을 선사하고요. 냉동실에 십 분 정도 넣어두면 마시멜로가 살짝 바삭해져서 전혀 다른 매력으로도 즐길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에 십에서 삼십 초만 돌려주면 마시멜로우가 살짝 부풀어 오르는데요. 양쪽으로 쿠키를 당겨보겠습니다. 쫀득하게 늘어나는 모습부터 군침이 돌기 시작하네요. 한 입 먹어보면 폭신한 마시멜로우와 달콤한 맛, 그리고 쿠키의 바삭함까지 어우러지니까 꼭 전자레인지에 돌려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단 걸 먹다 보면 칼로리가 걱정될 수 있는데요. 안심하셔도 됩니다. 한 개당 삼십삼 칼로리로 생각보다 칼로리가 낮아서 부담없이 맘 편히 즐기실 수 있어요. 화장실 수전이나 세면대, 여기 매번 세정제로 닦아도 며칠 지나면 물자국 생기잖아요. 이거 정말 귀찮은데 코스트코를 구경하다가 우연히 발견한 청소계의 혁신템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스카트 유리거울 세정 청소 티슈입니다. 왜 이 제품이 청소계의 혁신템이냐고요? 그 이유는 바로 퀵 드라이 세정 기능 덕분인데요. 보통 세정 티슈를 사용하면 닦은 자리에 물자국이 남아서 다시 닦아야 하는 경우 많잖아요. 그런데 스카트 유리거울 세정 청소 티슈는 다릅니다. 쓱 닦기만 해도 물때는 물론 물자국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돼 두 번 일할 필요가 없어요. 유리, 수전, 모니터, 전자제품, 거울 등 어디든 닦아낼 수 있는 스카트 세정 티슈 한번 써보면 청소가 쉬워지는 것을 실감하실 거예요. 고기에 톡 뿌리기만 하면 유명 레스토랑 스테이크 맛을 낸다는 마법의 시즈닝 혹시 들어보셨나요? 바로 요즘 핫한 몬트리올 시즈닝입니다. 소금, 흑후추, 붉은 고추, 마늘 등 고기의 풍미를 살려주는 다양한 향신료가 황금 비율로 섞여있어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심지어 구운 채소까지 어떤 요리든 찰떡궁합이에요. 굽기 전에 뿌려도 맛있고 먹을 때 찍어 먹어도 별미! 이거 하나면 집에서도 스테이크 맛집 오픈 가능합니다.
무화과를 사랑하는 저로선 이 조합을 보는 순간 이건 못 참지 라고 외치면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버렸습니다. 바로 무화과 크림치즈 페이스트리인데요. 겹겹이 결이 살아있는 페이스트리 위에 반짝반짝 윤기 흐르는 무화과 조각이 올려져 있는데 비주얼만 봐도 입안에 군침이 도더라고요. 여섯 개에 만 오천구백구십 원, 개당 약 이천육백 원 수준으로 일반 베이커리 빵집보다도 부담없는 가격인데요. 단면을 살펴보면 결이 촘촘하게 살아있는 페이스트리에 한입 베어물면 느껴지는 부드럽고 쫀쫀한 식감이 일품입니다. 무화과 아래에는 꾸덕한 크림치즈가 듬뿍 채워져 있고 놀랍게도 페이스트리 안쪽에도 무화과 필링이 들어있어서 입안 가득 무화과의 풍미가 진하게 퍼집니다. 꾸덕한 크림치즈, 무화과의 달달한 바삭한 페이스트리의 조합, 이건 그냥 맛의 완전체네요. 오늘 뭐 먹지? 간단한 고민이지만 어떻게 보면 인생을 관통하는 고민이에요. 매일매일 해도 해답이 잘 안 나오는데 그런 고민을 단번에 해결할 간편하고 맛있는 제품이 최근 출시됐습니다. 본도시락 매장에서 먹던 맛 그대로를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제품인데요. 한식 러버들의 입맛을 완벽하게 사로잡은 비벼먹는 본죽 소고기 강된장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사백구십 원, 총 여섯 팩이 들어있어 팩당 이천 원이 채 안되는 가격으로 맛있고 건강한 한 끼를 즐길 수 있는 가성비 갑 제품인데요. 게다가 소비기한도 길고 실온 보관이 가능해서 집에 쟁여두고 먹기 딱 좋습니다. 포장을 살짝 뜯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간 돌려주면 끝! 밥 위에 사르르 부어주면 간편식에서는 보지 못했던 큼직한 두부와 고기, 야채가 푸짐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 입 먹으면 구수하고 깊은 강된장 맛이 없던 입맛도 살릴 정도고요. 먹다 보면 어느새 한 그릇 뚝딱 하는 건 기본입니다. 매번 반찬 고민으로 머리 아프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오늘은 일명 중독템이라고 소문나서 한 번 살 때 대량으로 사게 되는 평생 재구매 코스트코템 열 가지를 차례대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